불량일 확률이 영 점 영일, 일 퍼센트라고 한대요. 그런데 삼십 개의 제품을 생산했을 때 불량품의 개수를 large X라고 한대. 안 나올 수도 있지. 불량품이 한 개 나올 수도 있지. 불량품이 삼십 개 다 나오는 불행이 있을 수도 있겠지. 근데 이 확률을 다 구하기는 어렵다 이 말이야. 물론 구할 수는 있어요. 맞죠? 그래서 평균과 분산을 구함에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n 곱하기 p 됐죠? 그래서 몇 개? 몇 개야?
영 점 삼.
영 점 삼 개 나온다 이 말이에요. 분산은 어떻게 한다? 방금 전에 삼십 곱하기 영 점 영일에다가 영 점 구구를 곱하는 걸 보고 분산이라고 하기로 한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방금 전에 영 점 삼을 구해놨으니까 여기에다가 요렇게 곱하면 되겠죠. 삼, 구, 이십칠, 삼, 구, 이십칠 요렇게 해준 다음에 소수점이 세 개죠? 그러니까 영 점 이구칠. 오케이? 요렇게 구한다 이 말이. 이게 기본기라 이 말이지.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면 표준 편차가 나오는 거고요. 이해되십니까? 잠깐만요. 미안해요. 잘못 풀었어요. 나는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는 문제인지 알고 풀었는데 뭐를 구하라는 거야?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라고 했지? 확률 질량함수가 뭐야? 요 안을 메꿀 수 있는 공식을 하라는 거잖아. 근데 여러분들 이미 알아요. 삼십 번 시행했는데 요 x가 몇 번 일어나슈? 몰라요. 영 점 영일이 x번 일어나면 영 점 구구는 몇 번 일어났다? 삼십 마이너스 x 일어났다. 이렇게 쓴다라는 거 앞에서 배우셨죠? 맞죠? 이게 정답이야. 그런데 이렇게 적으면 감점이라 그랬지? 뭐라고 적어야 돼? small 단 이렇게 적어야 돼. 컴마 해놓고 단 small x는 영부터 땡땡땡땡땡 삼십까지다. 요걸 적어줘야지 확률 질량함수다 이거죠. 제가 성급했어요. <laughs> 소단원 문제인데 제가 성급했어요. <laughs> 그죠? 야, 다음부터 소단원 하지 말자. <laughs> 나 진짜 힘들다. <laughs> 소단원은 좀 아닌 것 같아.